사기를 칠 수 있는 <laughs> 아름다운 각이었는데. 어? 아름다운 각이었는데. 요거 할까?
에이, 파시르마.
요것도 엄청 세던데.
한 손으로 손뼉 치는 소리 들어봤나? 파트는 총! 내 별명이
나 일벌레. 가스가 많다. 소환 공차? 이 자식 일벌레가 더 강한 걸 알면서도 날 소환 공차를 해? 너, 왜 없어? 이분 왜 없어요 지금? 아, 너 들어와가지고 저걸 소환 공차로 하네. 이기려고 그랬는데. 어이. 복귀원 못 이겨. 복귀원 어떻게 이길래? 응? 8949? 49? 844? 그냥 업을 빨리 갈까? 업을 빨리 가자.
업그레이드 완료.
광부. 에헤이. 4렙 달려. 뭐야 저거. 담적으로 맞췄어요. 나이스. 킹즙.
그 따위 명령은 개나 주십시오.
What?
아, 잘 받겠습니다.
<laughs> 이거는 못 참겠다. 공부 아낍시다 이제. 아, 이거 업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안 되겠네. 이건 못 참지. 아, 4라운드에 감시군주 못 날 것 같은데. 뭐냐 이게. 잠깐만. 아니, 뭘 했는데 3000. 왜 지금 3000이 나오죠? 아니, 이걸 갈겨버렸네?
노바 진짜 광기. <laughs> 저는 지금 써봤습니다. 제가 써봤어요. 아마 저거 찾으려고 그랬나? 이거 찾으려고 그랬을 수도 있는데, 와, 이거 너무 무섭네. 이게 뭐냐.
업그레이드 완료.
광기! 너무 아픈 레후. 이게 바로 호감고닉 유튜버 아닙니까? 어쩔 수 없는.
저 좀 구해주십시오.
아니, 이거 저그야? 저그네. 왜 이렇게 세? 야, 뭐야. 그리고 다음에 난가? 으악! 나.
업그레이드 완료.
야, 업도 안 해. 어? 나 존나 세게 패려고 업도 안 하는 거 봐. 아니, 아, 이거 체력 50 밑으로 깎이겠는데, 이거? 아, 업은 했네요. 아, 6400. 심지어 거신. 제일 좋은 거. 아니, 어이가 없구만.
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.
지령 정해군. 헉?
무선 교신기 가동.
일단 집어넣어.
기다리고 작전이 뭡니까?
다음 턴 모든 걸 건다. 아, 체력 딱 50이야? 하나 더? 원호 바르자. 아, 쉽지 않아. 자치령 정예군 탱킹 세우고 여기서 이제 황금 발견하고 발견이 될까요? 혜택만 나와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오, 할만하다. 5레벨 갔어? 4렙인데 왜 이래 이거.
무슨
무선 교신기 가동.
무선 동진기 가동.
저 좀 구해주십시오.
야, 씨. 아. 오. Interesting.
업그레이드 완료.
이러면 좋은데? 가자. 혜택 두 개를 찾았으니 저 하이커스 찾으러 갑니다. 성공한 바이오닉이라고 불러다. 아! 뭐야 이거? 화기가 왜 있어 여기는? 대학하님? 뭐야 이 대학하. 대반데. 야씨. <laughs> 너무 아프다. <laughs> 씨바 너무 아파요. 아 이거는 또 내면 까비. 해병 4개밖에 안 돼서 이건 좀 그런데. 여기다 넣어야겠다. 야 이거 쉽지 않은데. 6렙 갈까? 돈이 안 되네. 6렙 가기엔 돈이 안 되고. 다음 턴 9원 10. 이거 팔면은 되는데 해방선 팔긴 좀 아쉽거든요. 여기서 한번 봐야겠네. 아니면 기적처럼 황금이. 해방선 그래도 어느 정도 키웠으니까 워필드에 넣는 게.
발견 받나 보네요. 아니면 히오스? 히오스인데? 히오스네. 히오스! 히오스 괜찮긴 해. 어차피 다 영웅이라. 여기 왜 진짜 세냐?
그따위 명령은 배나 주십시오. 아, 잘 받겠습니다.
아, 이거는 업이 마렵긴 하거든요. 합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AI 턴이라 업 할만하다. 근데 아몬은 피 관리를 한다고 해서 얘가 되는 애가 아니라 이길 거면은 결국 이겨. 못 이기면 그 문제지. 자, 6렙 왔어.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해버렸달까. 근데 저거 합친 거 보니까 2렙 3렙 합쳤던데. 아몬 7턴에 이기려면 좋은 기물 넣고 부화장까지는 찾아야. 다들 고여가지고 안 돼 이제. 너무 고였어. 나 근데 요즘 저렇게 필드에 6렙 기물 있으면은 보사 보기 전에 저런 거 짚고 싶거든? 기물 하나라도 더 빼야지 내가 원하는 나올 확률 높으니까. 아이씨. 아니 데하카 맞냐고 이거. 데하카 아닌데 이거. 왜 테란을 하고 있는 거야. 난민덱. 아, 난민덱은 파기갑에 무너지거든요. 얘는 아직 안 죽었네. 아, 야, 시작했다. 여기는 난리 났다 지금. 몇 개야? 한 2개 되어 보이는데. 이걸 찾아. 왜 나는 못 찾지? 나만 못 찾는다. 왓빌드.
준비됐습니다.
야, 애매. 아, 칠형에 스템머는 돌려?
말씀하시오.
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.
워필드도 업을 주고요. 이러면 워필드랑 같이 two track으로 가야겠다. 이거는 용병을 어리면서 가면 될 것 같아. 아, 죽소는 키우기 힘들어. 얘는 이제 이거 집어넣고 테프저 중립 다 집으면서 계속 바꿔줘야 된단 말이야. 머리 아파. 그리고 황금 안 되면은 약간 성장 애매하고. 아니? 떨군다고. 아, 타코 두 개는 있어야 되거든요. 아, 이게 황금이 아직 하나도 없어가지고. 아이고, 여기 난리 났다. 얘 만나면 나 죽을 것 같은데. 여기서 이겼어야 됐는데 이거를 뒤로 떨구네. 이거 어? 푸딩이 호감 보딩 맞거든 이러면. 아, <laughs> 체력 4.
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.
살려줘요. 아, 잠깐만. 아이고 세상에.
통신 개시.
아, 이거는 대포 있어야 돼. 뒤로 날라와가지고 해탱을 뚫어야 되나?
차돌처럼 단단합니다.
유리대포 4면 있어야 돼. 유리대포 4면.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떠줬는데 황금이 하나도 안 나오네. 야, 얘 뭐야? 너 왜 저그 아님?
화력 지원 가능하시죠?
이게 뭐임? 나 어이가 없네. 감히 영능 하나를 포기하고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. 어림도 없다. 아, 저그 당하죠. 저도 이제 당할 예정입니다. 보셨어요. 말라시 개 많은 거 봐. 저 마린들 다 폭삭 녹아내리겠다. 아몬 컷? 아! <laughs> 잠깐만. 왜 나야? 기살!
와우.
어? 아.
분노를 깨워라. 몸이 근질근질합니다.
야. 아씨, 원호 사격 해야겠네. 이제 더 이상 가스를 아끼면 안 돼요. 왼쪽에 발라볼 거 그랬나? 예, 황금이 나와줘야 되는데. 사거리로 패는 거밖에 답이 없다.
잘 들립니다.
모필? 모필. 여기 이제 황금 볼 거 기대하고 한 거라서.
언제든 좋습니다.
그래서 살 수 있어. 지금 투력이 좀 있음. 투력이 내가 더 강하다. 호도 만들었기 때문에 마린들 안 죽거든요. 그렇지. 캬! 해머는 서비스 종료.
영원하다.
이게 소가 떠가지고. 아! 서비스 종료라니까 1을 해버리네. 아, 왜 또 얘야?
그 땅의 명령을 내놔주십시오.
미쳐버리겠네 이거.
잘 받겠습니다.
알다. 아! 왜 안 나와? 야,
아, 사령관님.
레이너. 아니, 타커는 안 돼. 요거 넣어야 돼 차라리. 사거리가 늘어나긴 하지만 점프 안 해도 돼. 왜냐면은 쟤네 날아와. 그냥 그 지지면 됨. 안 풀리면은 버려야지 뭐. 저거 왼쪽 거 화기갑도 그냥 넣어버리고 레이너 할 거야. 그냥 버프 챙겨야 돼. 굴절업이 나와줬으면 딱 좋았는데. 아, 7만?
잘 들립니다.
4.5? 점프 하나 안 하냐? 안 하네요.
내가 이긴다! 죽어라! 아하하하하. 황금관제를 가져오지 않은 나른소 뭐야 이거? 내가 누구? 우승자 푸딩. 따이꼬스. 레이너. 복귀원 이거 풀려줘야 되는데. 나름 잘 떴어. 아니야, 그냥 이거 우승권일 것 같은데? 너무 세서 지금. 이러면 레이너 그냥 다음 턴에 넣어버리고. 내가 7만 노바도 갈았다 이거야. 또 나네 여기는. 어허, 궤도 박힌 노바도 죽였는데. 응? 아, 저그 강하는 뮤탈리스크인가요? 아직 모른다. 저그는 과연 강할 것인가? 하지만 클로라리온 미친 회복량. 슥슥삭삭. 야, 미친 말라시가 11,000? 아우, 다 딸피야.
땅의 명령을 내놔주십시오.
아우.
잘 받겠습니다.
나.
와우.
대기 중.
절까지 대박 사건.
해방이 필요하시.
이제 혜탱에 업을 주면 되나? 드디어 우승이 왔다. 아까 스완하자던 애 어딨어? 스완하면은 바이오닉을 못하잖아. 바이오닉 사기꾼 일벌레 공성전차 해야겠지? 아니야, 메카도 잘 나왔어. 아까 스템은 한 3번 봤는데? 십자파워도 나름 나오고 공군사관학교도 나오고 그냥 골고루 다 잘 나왔어. 근데 이것보다 고점이 높을지는 모르겠어. 아마 궤도투하에 털리지 않을까 싶었을걸? 아무래도 십자, 아니, 메카닉이니까. 왜 다 날아요?
이걸 순방하네.
화력 지원 가능하시죠?
푸드득 푸드득 하늘에서 어그라는 똥이 흘러내린다. 설마 나오냐? <gasps>
와우.
아! 아, 아쉽다. 이거는 오케이 하고요. 필드 버리고 오케이 하고
계속하라 작전사를.
복귀원 말고 여기다 하는 게 낫겠지?
네, 소두목님.
이제 우승이다.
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
나 강림. 굴절이야. 응, 소야. <laughs>
영원하다.
딸피 우승!
따위 명령은 내놔 주십시오.
이야, 진짜 다 찾았다. 다 찾았어. 다 찾았어 진짜. 다 황금이었어 사실상. 정예군도 황금 만들 수 있으면 만들 수 있었는데
기다리고 있어.
사실상 용병군단도 한 3번 나오지 않았나?
주목!
낭만 미쳤습니다.
자, 다들 들었지?